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비제이 장유 김두한입니다. 자, 오늘 먹을 것은 로제, 로제 찜닭,
리뷰 이벤트 납작만두.
오뎅, 닭고기, 순살, 순살로 시켜서 고구마, 아, 빼라고, 빼라고.
손 빼닥인데요.
이게 납작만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감자부터.
로제는 당면이 맛있다.
이 뭐라 해야 되노, 찜닭이 간장 아니면 양념풀이 없었는데 요새는 로제, 짜장, 뭐 로제가 색깔이 좋네요. 답답한 만두
지기제.
완전 대구 맛이네. 대구 시장통 가면 뭐 서문시장 뭐 이런 데 가면 파는 거 그런 맛이에요. 로제 이거, 이거랑 납작만두 이거 맞네. 저는 로제를 오늘 솔직히 처음 먹어보고, 두찜을 먹으면 거의 뭐 간장 아니면 양념 이런 걸 먹거든요. 와, 로제가 이 맛이 기가 막힙니다, 솔직히.
맛있지?
어, 진짜 맛있습니다. 음. 순한 맛, 매운맛, 아주 매운맛 이래 있습니다. 로제도. 이건 매운맛. 제가 진짜 매운 걸 잘 못 먹는데 매운맛 종류는 진짜 기가 막히네요. 다른 거는 솔직히 당면 이래 먹으면 그냥 그, 그저 그렇네 뭐 이런 느낌인데, 이 로제 자체는 아, 잘 스며들은지 맛이 있습니다, 당면이. 어. 요, 요 딱 밥까지 조지줘야 되는 부분인데, 두찜, 어, 로제 찜닭 먹방을 어, 마쳤습니다. 맛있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